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넬젠솔입니다. 오늘 3.4% 올랐고요. SDI는 2.5% 올라서 22만원 위로 다시 한번 또 올라왔죠. 이게 지난주에 제가 계속 분위기에 휩쓸리면은 안 된다. 이거 겉으로 보여지는 시장과 안에서 나오는 데이터는 우리가 이제 8월 초 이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첫 번째 주에 들어왔죠. 그때 이제 고용 쇼크가 나오고 기존에 나왔던 고용 데이터들이 전망치 수정이 많이 됐죠. 그래서 고용 실제로 늘어난 일자리가 엄청 적었다. 그러다 보니까 파월에게 이제 좀 압박 아닌 압박이 굉장히 좀 들어갔었죠. 그래서 잭슨홀에서 그에 대한 기조 변화, 그런 이제 뉘앙스가 좀 나오다 보니까 미국 시장 금요일 날 강하게 또 금리 인하 기대감을 넣어줬고요. 우리나라도 뭐 특별한 변수 없이 오늘 그 기대감을 그대로 이어받으면서 월요일 뭐 좋은 스타트를 보였습니다. 대부분의 차트들이 다시 이제 원래 흐름으로 돌아오고 있죠. 제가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를 뭐 거의 받지 않았다. 지금 4거래일 동안 특히나 이제 지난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빠졌던 거를 결국 이제 오늘 캔들 하나로 그대로 끌어올렸고 종가 38만 원이에요. 박스권이거든요. 우리가 36만 5천 원 요 가격대가 어쨌든 간에 최하단이 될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있었는데 그 가격 찍고 또 마침 바로 반등이 나와줬고요. SDI도 22만 원을 뭐 이탈하긴 했지만 애초에 21만 원 초반대까지 가격을 밀지 않았거든요. 아래쪽에 라우드픽이 21만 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액션을 보여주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려가기가 싫다는 거죠. 내려갈 명분도 그렇게 마땅치 않았습니다. 지난주는 뭐 악재가 많았다라기보다는 경계심이 이제 또 많이 올라올 수밖에 없던 그런 상황이었고, 또 주 후반 일정은 어디에 맞춰져 있었느냐? 오늘 저녁에 진행되는 한미 정상회담, 여기에 더 포커스가 맞춰지다 보니까 기대감이 목요일, 금요일 해당 이제 관련주들로 좀 올라왔죠. 오늘 기업들의 총수가 대거 이제 경제사절단으로 출국을 했습니다. 지금 오늘 일단 첫 번째 턴은요, 로봇이 일단 가장 강했고 그 다음에 바이오였거든요. 2차전지 반도체는 뭐 비슷비슷했다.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하이닉스가 이제 조금 더 많이 올랐고 2차전지는 중간 정도 포지션으로 진행이 됐는데, 이제부터는 다시 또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되느냐? 그냥 무난한 이 메인 섹터의 순환 흐름, 다시 또 이 구도로 돌아가겠죠. 그게 언제 굉장히 강했습니까? 8월 초에 굉장히 강했죠. 수급도 거의 그대로예요. 달라진 게 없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지난주에 관점을 바꿔야 했다라고 하면은 데이터가 일단 먼저 이제 박살이 났겠죠. 하지만 그런 데이터는 거의 나오지 않았고 그냥 조정 나올 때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는, 최근에 연기금 한 달 동안 LG엔솔 주식을 45만 주를 매수했는데 지금 지난주 일주일 동안 오히려 매수를 더 많이 했거든요. 이것만으로도 앞에 만들어졌던 이 음봉들이 굉장히 의미가 없다라는 거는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숫자를 보고 우리가 이제 좀 접근을 하고 했을 때는 아무리 심리적으로 흔들릴지언정 우리가 충동적인 대응 막 그런 분위기에 휩쓸려가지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할 필요가 없었거든요. 제가 영상 제목에서도 휩쓸리지 말라고 이야기를 드렸었고, 지금 이미 큰 사이클은 시작이 되었다. 이게 굉장히 <clears throat> 중요하다라고 제가 설명을 많이 드렸잖아요. 8월, 7월 넘어오면서 시장의 구조적인 변화는 이미 굉장히 크게 바뀐 부분들이 많았고, 이런 것들은 이렇게 기간을 맞춰가지고 주기를 맞춰가지고 바뀐다라고 했을 때 작은 진동에 그렇게 방향을 쉽게 쉽게 바꾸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이 방향이 관성이 좋다라고 하는 거죠. 어느 정도 유지하려고 하는 그 성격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하는 거고, 단순하게 뭐 잭슨홀에 대한 경계감이 올라간다라고 해가지고 뭐 금리 인하를 안 하겠습니까? 하겠죠. 언젠가는 하겠죠. 그게 뭐 9월이 됐든 그 다음 FOMC가 됐든 지금 뭐 연말까지 이제 FOMC가 아직 여러 차례 남아 있는데 뭐 그 중에 한 번만 올라와도 시장의 방향이 지금 상황에서 바뀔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금리 인상 사이클로 들어가지 않는 한은 이 구도는 당분간 지속이 될 확률이 높겠죠. 시장이 또 하단을 막아주는 호재 이슈들이 많이 깔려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굳이 아래를 볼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당장 지금이야 뭐 이야기 안 나오고 있지만 뭐 러시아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에는 종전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 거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 우리나라 이제 내부적으로 좀 노이즈가 있긴 합니다만 세계 증시 기준에서는 지금 딱히 어차피 좀 있으면은 미국뿐만이 아니라 주요 국가들이 금리 인하 사이클로 들어갈 수밖에 없죠. 왜냐, 뭐 관세도 맞았겠다. 미국이 금리도 인하를 하겠다. 그래서 지금 뭐 스위스 같은 국가는 이미 마이너스 금리로 넘어가기 직전이거든요. 물론 그 나라는 특수성이 좀 있는 나라긴 합니다만 결국 하반기에는 금리 인하를 좀 경쟁적으로 각 국가들이 진행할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이 관세로 인한 피해를 조금이라도 커버를 하려면 각 기업들이, 각 국가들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선택지가 금리 인하입니다. 지금 그거를 외국인 기관들이 모르지는 않겠죠. 네. 어찌됐든 우리나라는 오늘 저녁은 일단 한미 정상회담. 다만 제가 금요일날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월요일날 정상회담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오늘 조선 원전 방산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그 재료 선별 심리가 들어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 뭐 조선 원전 방산은 크게 움직임을 가져가지 않았고 단순하게 그냥 로봇이 먼저 갔다. 바이오가 보통 금리 인하 기대감이 들어올 때는 첫 번째 8월 달에도 첫 번째로 움직였고요. 7월 달에 한 번 이제 그 기대감이 올라왔을 때도 가장 먼저 반응했던 게 바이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 번 기대감이 들어왔던 그 첫 거래일에 다 바이오가 시장의 주도권을 잡았기 때문에 뭐 바이오 올라간 거는 뭐 굉장히 뻔히 예상할 수 있는 그런 구도였다. 그 다음에 반도체 2차전지로 순환이 계속 돌아갔죠. 이 흐름을 머릿속으로 그냥 계속 그리시면 될 것 같고요. 당분간은 뭐 박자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외국인 기관들의 양매수 수급 다 좋았고, 이제 박스권 소화는 굉장히 또 오랜 시간 동안 했기 때문에 이제 넘어가는 그 기대감을 우리가 가져봐도 되겠죠. 되게 높아 보이지만 뭐 3% 오늘도 이제 3.4%가 올랐고 2% 3% 올라가면은 이 공백은 금방금방 메꿉니다. 단순하게 이게 뭐 2차전지뿐만이 아니라 반도체가 됐든 뭐 바이오가 됐든 이제는 점점 더 유리한 여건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오늘 뭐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감이 뭐 반도체나 2차전지 같은 경우는 딱히 없거든요. 오히려 지금 정상회담 하면은 다 조선, 원전, 방산 이런 여기에다 포커스를 두고 있을 거기 때문에 얘네들은 어차피 좋은 이야기가 좀 나온다라고 해도 강하게 반응을 하기에는 좀 부담이 있거든요. 오히려 기대감이 없는 섹터에서 정상회담의 그 결과물에 대한 기대감이 더 강하게 형성이 될 수 있다는 거. 네. 요것도 내일 시장이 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저는 뭐 반도체 뭐 지난번에 삼성전자 지분 관련 이야기가 이제 나왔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좀 기대감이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배터리 쪽도 우리나라한테는 뭐 굉장히 또 중요한 의지인 만큼 이야기가 나왔을 때 좀 긍정적으로 반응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이 정도로 좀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가격 라인은 뭐 다 좋게 끝나가지고 내일은 한 1% 정도 아래쪽으로 뭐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해도요. 그냥 종가만 현재 가격대에서 유지를 해준다거나 오늘 2차전지가 주도권을 명확하게 잡은 건 아니기 때문에 추가 양봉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이제 LG엔솔은 40만원, SDN은 전고점이 23만원 라인 넘어가는 거 편하게 좀 기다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 정도로 좀 정리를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저희 또 8월 이벤트, 지금 시장 제가 지난주에도 계속 기회다 기회다 이렇게 그 부담을 낮춰주는 그 순간마저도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이것보다 더 좋은 시기가 어디 있겠느냐라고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그때도 내가 고민을 하고 여전히 시장에 대해서 좀 긴가민가 내가 방향을 잘 못 잡겠고 그런 분들은 더더욱 이런 이벤트 기회 잘 활용하셔가지고 저희랑 하반기 포트폴리오 같이 꾸려나가시면 좀 더 쉽게 풀어나갈 수 있겠죠. 네, 하반기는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될 겁니다. 아래쪽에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저희 또 이벤트 관련 내용도 한번 살펴보시고, 문의 또 저희가 여기 문의 링크 따로 남겨드리니까 이쪽으로 편하게 주시면 됩니다. 하반기는 놓치면은 진짜 <clears throat> 뭐 연말이 됐든 뭐 내년이 됐든 진짜 좀 후회가 클 수도 있는 시기니까 파이팅 하시고 또 시장은 원래 흐름으로 무난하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